이번 영상에서는 바이낸스의 컴퓨터를 사용해서 가입하는 방법과 수수료를 페이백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바이낸스에 가입하는 링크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수수료 100% 페이백과 $50 입금 보너스 혜택이 바로 적용되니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바이낸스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이 가입 페이지가 표시됩니다. 사용하시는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를 입력해준 다음 아래 체크박스를 클릭해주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며 인증코드를 확인한 다음 작성해주면 비밀번호를 생성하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8글자 이상, 1개 이상의 대문자와 1개 이상의 숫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생성하면 회원가입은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가입을 완료한 화면에서 중앙에 노란색 버튼을 눌러서 시작할게요. 국가가 대한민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두 번째 칸도 대한민국으로 선택해줍니다. 신원을 인증할 수 있는 신분증을 준비하면 되는데요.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거주허가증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QR코드를 스캔하여 핸드폰으로 진행해주세요. 신분증의 앞과 뒤 사진을 촬영하고 얼굴 인증을 진행합니다. 안내 문구가 시키는 대로 진행하면 빠르게 완료됩니다. 아까 촬영한 신분증에 적혀있는 정보들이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한 다음 틀린 정보가 있으면 수정해줍니다. 수정을 완료하고 제출하면 검수가 진행되고 검수는 1시간 안에 완료됩니다. 이제 2단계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먼저 바이낸스 사이트에서 프로필에 마우스를 올리고 어카운트를 눌러줍니다. 하단 시큐리티를 클릭하면 2단계 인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anage를 눌러주고 노란 버튼 클릭. 등록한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며 메일로 전송된 인증코드를 확인하고 입력해주면 코드가 표시됩니다. 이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한 다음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코드 추가를 선택해서 설정키 입력 선택, 상단 칸에 바이낸스를 떠올리기 쉬운 이름을 적은 다음 아래 칸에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어줍니다. 입력을 완료하면 6자리 숫자가 화면과 같이 표시됩니다. 이 6자리 숫자를 시간이 끝나기 전에 바이낸스 빈칸에 입력해주면 2단계 인증이 완료되었어요. 이렇게 바이낸스의 컴퓨터로 가입하는 방법과 수수료를 평생 페이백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